예배 바로 세우기 캠페인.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예배 시간 떠드는 건 안 돼요, 안 돼. 피곤하다고 누워있기? 안 돼요, 안 돼. 화장실은 예배 전에 미리미리 다녀오기. 내 영혼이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에 집중, 집중. 준비되었다면 이제 예배 속으로 고고고!
어린이 여러분 모두 샬롬! 이 시간 선생님이랑 찬양하기 전에 게임 시간이에요. 가위바위보로 할 거예요. 선생님을 이겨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선생님은 보를 냈어요. 자, 이긴 친구들 선생님이 선물 줄 거예요. 선물 받아라! 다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조이 찬양합시다. 다 함께, 다 함께
함께 조이 조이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 함께 조이,
함께 조이 조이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다 함께 기뻐 춤을 추며,
함께 기뻐 춤을 추면서 주 이름 찬양할 때 너를 변화시키는 예수님 만나봐.
다 함께,
함께 조이 조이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 함께,
함께 조이 조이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다 함께 기뻐,
함께 기뻐 춤을 추면서 주 이름 찬양할 때 너를 변화시키는 예수님 만나봐.
다 함께,
함께 조이 조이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시 한번 다 함께
함께 조이 조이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너의 모든 삶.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우리 옆에 친구 보고 마지막으로 너의 모든 삶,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예! 주님은 나의 태양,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주님은 주님은 나의 태양, 오오오. 주님은 나의 구원, 오오오. 주님은 나의 소망, 오오오. 주님은 나의 생명, 오오오. 주님은 나의 태양, 오오오. 주님은 나의 구원, 오오오. 주님은 나의 소망, 오오오. 주님은 나의 생명, 오오오. 주님이 내 방패, 주님이 내 방패 되시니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주님이 내 피난처시니 아무것도 주님은 주님은 나의 태양, 주님은 주님은 나의 구원, 주님은 주님은 나의 소망, 주님은 주님은 나의 생명. 다시 한번 주님은 나의 태양, 주님은 주님은 나의 구원, 오오오. 주님은 나의 소망, 주님은 나의 생명. 어린이 여러분 모두 잘 따라하고 있죠? 선생님이 지켜보고 있어요. 자, 힘을 내서 다시 한번 찬양해 봅시다. 주님은 나의 태양, 오오오. 주님은 나의 구원, 오오오. 주님은 나의 소망, 주님은 주님은 나의 생명. 다시 한번 주님은 나의 태양, 오오오. 주님은 나의 구원, 오오오. 주님은 나의 소망, 오오오. 주님은 나의 생명. 주님이 내 방패 되시니, 주님이 내 방패 되시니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주님이 내 피난처시니 아무것도 주님은 주님은 나의 태양, 오오오. 주님은 나의 구원, 오오오. 주님은 나의 소망, 오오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생명. 다시 한번 주님은 나의 태양, 주님은 주님은 나의 구원, 주님은 주님은 나의 소망, 주님은 주님은 나의 생명.
예.
아멘. 어린이 여러분, 이 시간 예수님과 함께 빠라빠빠 배우는 찬양이에요. 먼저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 없어 라는 이 가사 보이죠? 밑에 이 가사 맞춰서 이리 갈까 하면서 손을 한 바퀴 돌려주면 돼요. 자, 해볼게요. 이리 갈까, 반대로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 없어 X! 짠! 없어!
짠! 한 번 더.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 아, 머리 아파. 고민하지 않으리. 한 번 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어느 누가 뭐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여기까지 똑같아요. 자, 여기까지 잘했으니까 자, 힘든 시절 가볼게요. 힘든 시절 가볼게요. 힘든 시절 이 어깨 몰려와도 주 안에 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할 때 옆에 친구랑 손 잡고 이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다시 능력에 손 잡고 발 맞춰 나아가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힘든 시절이 시작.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의 친구 손, 선생님 손. 나아가리. 예수님과 뿅. 한 번 더. 예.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잘했어요. 자, 이리 갈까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X, 뿅! X. 다시 한번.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아, 머리 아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힘든 시절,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 얻네. 자, 친구 손, 선생님 손 잡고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야, 너무 잘 따라했어요. 자, 다음은 빠라빠빠빠빠빠빠빠 나아갈 건데, 자, 엄, 자, 주먹을 두 개 주고, 자, 빠, 빠, 빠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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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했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 빠, 빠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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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신나게 춤추며 한 번 더. 빠, 빠, 빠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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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 빠라빠빠 빠, 빠, 빠라빠빠. 자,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와, 이거 너무 쉽죠? 여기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좀 워십이 조금 쉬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찬양해 볼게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을 힘든 시절 힘든 시절이 몰려 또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자, 옆에 선생님 손, 친구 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빠라빠빠 빠빠 빠라빠빠빠빠빠 까 힘차게 다 빠빠 신나게 춤추며 한 번 더 빠라빠빠 빠빠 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가리 빠빠 빠라빠빠 빠빠 예수님과 함께. 아멘. 우리 어린이 여러분 너무 잘 따라해줬어요. 자, 이제 다 함께 예수님과 빠라빠빠 찬양합시다. 교회로 갈지 세상으로 갈지 고민하지 마시고 당연히 예수님과 함께 우리 나아가는 어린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힘든 시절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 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 한 번 더 빠라빠빠
빠빠빠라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우리 옆에 친구와 함께 짝짝꿍 해봅시다. 짝, 짝. 잘하네. 자, 힘든 시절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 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신나게 춤추며 한 번 더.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한 번 더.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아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뿐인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고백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아갑니다. 연약한 모습 이대로 주의 보혈로
주의 보혈로 나를 정결케 주의 보혈로 새롭게 주의 은혜로 나를 감싸네. 주는 내 영 살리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아갑니다. 연약한 모습 이대로
우리 마음에 두 손 얹고 쓰러진 나를
쓰러진 나를 일으키시사 주의 길 걷게 하시네.
주의 성령이
주의 성령이 나를 이끄사 주의 나라 세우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갑니다. 연약한 모습 이대로, 연약한 모습 이대로, 연약한 모습 이대로, 연약한 모습, 연약한 모습 이대로. 아멘.